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노래방 떼창의 성지라 불리는 곳에 나왔지. 수만 명이 하나 되는 순간 눈앞에서 본 K-dance is crazy. 340만 명의 열정 부자들이 살고 있는 곳 부산. 어떤 곳을 가도 잭팟 we gotta go everybody 준비됐나? 나폴리 피자, 뉴욕 치즈케이크, 비행기 안 타도 부산에 대기 중. Best of best is 부산 어묵. 아무 어묵이나 못 가지는 타이틀. Walking on the 부산 어묵거리, 돼지국밥 명란젓 is delicious. 맛이라면 선두주자 This is 부산. 따라온다 출발. 아찔한 길로 올라오는 시내버스에서 게이트를 타지 미리 숨어서 털털한 핸들링이 제대로. 저 건너편의 기사님에게 say hello. 디오라마 at the end of the road. 여기서 보는 풍경은 좀 헷갈리아노. Everything is beautiful. 마지게 푸네 이게 부산 아이가. 모든 것이 wonderful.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노래방 떼창의 성지라 불리는 곳에 나왔지. 수만 명이 하나 되는 순간 눈앞에서 본 K-dance is crazy. 340만 명의 열정 부자들이 살고 있는 곳 부산. 어떤 곳을 가도 잭팟 we gotta go everybody 준비됐나? 나폴리 피자, 뉴욕 치즈케이크, 비행기 안 타도 부산에 대기 중. Best of best is 부산 어묵. 아무 어묵이나 못 가지는 타이틀. Walking on the 부산 어묵거리, 돼지국밥 명란젓 is delicious. 맛이라면 선두주자 This is 부산. 따라온다 출발. 아찔한 길로 올라오는 시내버스에서 게이트를 타지 미리 숨어서 털털한 핸들링이 제대로. 저 건너편의 기사님에게 say hello. 디오라마 at the end of the road. 여기서 보는 풍경은 좀 헷갈리아노. Everything is beautiful. 마지게 푸네 이게 부산 아이가. 모든 것이 wonderful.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노래방 떼창의 성지라 불리는 곳에 나왔지. 수만 명이 하나 되는 순간 눈앞에서 본 K-dance is crazy. 340만 명의 열정 부자들이 살고 있는 곳 부산. 어떤 곳을 가도 잭팟 we gotta go everybody 준비됐나? 나폴리 피자, 뉴욕 치즈케이크, 비행기 안 타도 부산에 대기 중. Best of best is 부산 어묵. 아무 어묵이나 못 가지는 타이틀. Walking on the 부산 어묵거리, 돼지국밥 명란젓 is delicious. 맛이라면 선두주자 This is 부산. 따라온다 출발. 아찔한 길로 올라오는 시내버스에서 게이트를 타지 미리 숨어서 털털한 핸들링이 제대로. 저 건너편의 기사님에게 say hello. 디오라마 at the end of the road. 여기서 보는 풍경은 좀 헷갈리아노. Everything is beautiful. 마지게 푸네 이게 부산 아이가. 모든 것이 wonderful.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노래방 떼창의 성지라 불리는 곳에 나왔지. 수만 명이 하나 되는 순간 눈앞에서 본 K-dance is crazy. 340만 명의 열정 부자들이 살고 있는 곳 부산. 어떤 곳을 가도 잭팟 we gotta go everybody 준비됐나? 나폴리 피자, 뉴욕 치즈케이크, 비행기 안 타도 부산에 대기 중. Best of best is 부산 어묵. 아무 어묵이나 못 가지는 타이틀.
Walking on the 부산 어묵거리, 돼지국밥 명란젓 is delicious. 맛이라면 선두주자. This is 부산. 따라온다 출발. 아찔한 길로 올라오는 시내버스는 게이트를 타지 미리 숨어서 털털한 핸들링이 제대로. 저 건너편의 기사님에게 say hello. 디오라마 at the end over the road. 여기서 보는 풍경은 좀 헷갈리아노. Everything is beautiful. 마치 예쁘네 이게 부산 아이가. 모든 것이 wonderful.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노래방 떼창의 성지라 불리는 곳에 나왔지. 수만 명이 하나 되는 순간 눈앞에서 본 K-댄스.